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두 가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제가 제 방송을 껐는데 저 유튜브 찍으시는 분들 제 거 좀 잘 찍어주세요. 첫째, 대한민국 해병대 전우들에게 부탁합니다. 오늘 제가 군번 줄을 걸고 나왔습니다. 우리 해병대는 군번 모릅니다. 기수밖에 모릅니다. 입대하고 군번줄 받았는데 자대 배치받으면은 이 군번표를 어금니로 딱 깨서 쓰레기통에 집어넣고 우리는 기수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왜 제가 해병대 대원들에게 말하고 싶으냐 하면 이재명 이 도둑놈이 해병대를 방문해가지고 앞으로 해병대를 해군에서 떼어내가지고 육해 공군 해병대 4군을 만들겠다고 그랬어요. 해병대 중에서 만에 하나 어리석은 동지들이 이 종북주의자이고 도둑놈인 이재명에게 넘어가서 그를 추종한다 그러면 이거는 해병대가 김정은이를 섬기는 것 같은 거예요. 알아들어요? 여기도 해병대원들이 있을 줄 아는데 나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장군을 못했어요. 단 그래도 병장을 했으니까 병들 중에선 나도 장군이에요. 내가 명령하는데 해병대는 단 한 놈이라도 이재명이랑 같이 가면 안 돼요. 이재명이는 미군을 점령군이라고 하고 대한민국은 태어나서는 안 될 나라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가 대통령이 되면 해병대뿐만이 아니라 모든 군 기밀이 실시간으로 적군의 손에 들어갈 소지가 많아요. 그러므로 이재명이가 해병대 군복을 입고 빨간 명찰을 달고 해병대 부대를 순시하게 한 그 사람은 누구야? 어느 사령관이야? 어느 참모가 그렇게 한 거야? 우리 해병대 빨간 명찰은 아무나 달 수 없는 거야.
이재명에게 빨간 명찰을 달아준 놈은 반역자의 반열에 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는 거요? 앞으로 해병대의 빨간 명찰을 군복무를 안 한 놈들에게 달아주는 놈은 내가 용서할 수 없어. 해병대 빨간 명찰은 첫 번에 하얀 명찰 달고 해군이 되었다가 훈련 다 마치면 통과된 사람만 두 번째로 빨간 명찰을 달게 돼 있어요. 피와 땀을 상징하는 빨간색과 노란색으로 된 이 명찰을 감히 민족 반역자의 반열에 있는 이재명의 가슴에 달아준 놈이 누구야 도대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나는 용서할 수 없는 거예요. 두 번째로 나는 목사로서 대한민국의 개신교 목사들 정신 차리기를 바랍니다. 개신교 안에 좌파 목사들 그리고 소수지만 주사파를 따르는 목사들, 당신들이 과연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공산주의는 그리고 김일성 북괴는 하나님을 강력하게 대적하는 사탄의 무리인데 어떻게 목사가 좌파를 할 수 있고 어떻게 목사가 주사파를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당신들은 정직하지 못한 거야. 교회를 이용해 먹는 거야. 물론 당신들은 처음 사명을 받았을 때는 제대로 된 주의 종들이었을 가능성이 있지만 북한에 다녀오면서 인도주의니 뭐니 하면서 들락거리다가 거기에 족쇄에 물려가지고 김정은의 종이 된 사람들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양심 선언하고 물러나야지. 왜 하나님의 강단을 더럽게 하는 거예요? 왜 불쌍한 신자들을 우롱하는 거예요? 당신들은 오늘부로 교회를 떠나! 교회를 떠나라! 좌파 목사들과 주사파 목사들은 오늘 날짜로 강단을 떠나라!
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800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교회 강단에서 복음이 아닌 야리꾸리한 말을 하는 사람은 쫓아내기를 바랍니다. 용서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다 지옥 간다고 성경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너는 모르고 걔를 따라갔구나. 그럼 너는 천당 가고 저놈만 지옥 가라. 그렇지 않습니다. 다 같이 지옥에 가는 겁니다. 성도들이 깨어나야 합니다. 성도들 무조건 따라가지 말기를 바랍니다. 복음이 아닌 것을 외치는 자들은 강단에서 몰아내기를 바랍니다. 저는 신학교 총장으로서 신학교 교수들에게 한마디 하고 싶지만은 저보고 내려가라고 하는 신호가 왔기 때문에 눈물을 머금고 내려가겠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를 지킵시다. 전광훈 목사님이 말씀하신 대로 나라 잃고 배회하지 말고 나라 잃기 전에 단단히 지켜서 대한민국을 영원히 번영시킵시다. 할렐루야!